안동시장 권영세입니다. 시월 십팔일 코로나십구 관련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정부는 내달 십일월부터 단계적 일상회복을 계획하면서 수도권 사 단계, 비수도권 삼 단계의 사회적 거리두기를 시월 십팔일 오늘부터 삼십일일까지 이 주간 연장하고 방역 수칙을 접종 완료자 중심으로 일부 완화하여 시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이 주간은 단계적 일상회복의 징검다리격 기간으로서 예방접종이 차질 없이 진행되어 백신 접종률이 칠십 퍼센트를 완료하고 방역 상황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면 십일월부터는 일상회복을 위한 새로운 방역체계로 본격적으로 전환한다는 계획입니다. 어, 오늘 십팔일부터 변경되는 주요 방역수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적 모임 인원은 미접종자 사 인에 접종 완료자가 포함될 경우 최대 십 인까지 모임이 가능합니다. 식당 카페는 기존 이십이 시까지 제한된 운영시간을 이십사 시까지로 완화됩니다. 방문 판매 등을 위한 직접 판매 홍보관은 기존 이십이 시까지였으나 운영시간 제한을 해제합니다. 결혼식은 식사 여부에 관계없이 미접종자 사십구 명에 접종 완료자 이백일 명을 포함하여 최대 이백오십 명까지 가능하도록 변경됩니다. 종교시설은 기존에, 기존에는 전체 수용인원의 이십 퍼센트까지 가능했으나 이제는 수용, 전체 수용인원의 이십 퍼센트 또는 접종 완료자로만 구성 시 삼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며 소모임, 식사, 숙박은 여전히 금지됩니다. 숙박시설은 기존에는 숙박 정원의 칠십오 퍼센트의 인원만이 수용 가능했으나 이제는 객실 운영 제한을 해제합니다. 실내외 체육시설은 샤워실 운영 제한을 해제합니다. 그 외 상세한 방역수칙은 우리시 홈페이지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조치로 방역수칙이 일부 완화되면서 당분간은 확진자 수가 더 늘어날 수도 있지만은 생계가 어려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등을 고려해 단계적 일상회복을 더는 미룰 수가 없는 형편입니다.
이를 위해서 시월 말까지 방역 상황을 최대한으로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최근 계속해서 신규 확진자가 이천 명대를 오르내리며 돌파 감염자의 비중이 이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감염 재생산 지수는 영 점 구육으로 안정적인 추세로 접어들었고 전체 확진자 수는 사 주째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국민 전체 접종 완료율이 육십사 점 육 퍼센트에 달하며 육십 대 이상의 접종 완료율도 구십 퍼센트를 넘어서면서 크게 증가한 영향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거리두기의 피로감이 크고 일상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 자칫하면 방역 긴장감이 크게 완화될 수 있습니다. 지난번 방역 단계를 하향 조정했던 시기나 외국의 선례를 보더라도 방역 긴장감, 긴장감이 지나치게 완화되면서 급격한 유행 증가를 맞아 재차 혼란을 초래한 바 있었습니다. 우리 지역도 확진자가 매주 조금씩 발생하고 있는 상황에서 다가오는 단풍철을 맞아 여행객들의 증가가 예상되고 최근 외국인 근로자 확진 사례도 빈번히 발생하는 등 위험 요인은 여전히 상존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전 직원을 투입해서 식당, 카페 등 관내 육천삼백여 시설물에 대한 방역수칙 관리, 신속한 백신 접종률 칠십 퍼센트 달성, 오십다섯 개의 외국인 사업장 관리, 주요 관광지 클린 안심 방역단 운영, 요양시설 등 고위험시설에 대한 사십삼 차 선제검사 등 시민 여러분과 어렵게 쌓아온 방역의 공든탑이 무너지지 않도록 지역 구석구석 선제적이고 강력한 방역관리에 철저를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방역수칙을 잘 지키며 예방접종에도 적극 참여해 주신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마는 방역 상황이 안정적으로 관리되어 이번이 마지막 사회적 거리두기 기간이 되고 십일월부터 일상회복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한마음 한뜻으로 지역사회 감염 예방에 함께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언제 어디서나 마스크를 착용하고 타 지역 지인, 가족과의 접촉에 더욱 주의해 주시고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즉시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받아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백신 미접종자께서는 빠른 시일 내에 위탁 의료기관을 방문, 접종을 받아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코로나십구와 독감이 동시에 유행하는 트윈데믹 상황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면역력이 약한 만 십사 세 이하의 어린이와 임산부, 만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은 위탁 의료기관에서 독감 백신 무료 접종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식당, 카페 등 영업주께서는 사적 모임 제한 인원, 유증상자 출입 제한, 주기적 환기 소독, 테이블 간 거리두기 등을 꼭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말처럼 긴장의 끈을 놓지 마시고 모두가 안심하고 일상의 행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을 때까지 방역수칙 준수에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기를 거듭 당부드리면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